안녕하세요. 오늘은 베샬라흐 첫째 날입니다. 첫째 날. 기도하고 시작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또다시 새로운 하루를 주시고 새로 시작하게 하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저희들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오늘 첫째 날. 첫째 날은 뭡니까? 첫째 날. 첫째 날은 욤 에카드리 하나 되는 날. 하나 되는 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제일 먼저 내가 여호와인 줄 알게 하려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당신이 누구신가를 먼저 얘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성경의 맨 첫 번에 베레시트 시작, 태초에 누가 하나님의 나 여호와가, 그렇죠? 여호와가 하늘과 땅을 창조했다. 이렇게 해서 내가 온 천지 만물을 창조한 하나님이다. 이걸 먼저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서 뭘 가르쳐 주시냐면 베레시트 해서 뭐예요? 베이트를 맨 앞에다 서 누가 시작하냐? 이 베이트이신. 두 번째 베이트죠. 두 번째 예슈아를 얘기합니다. 아들 예슈아. 벤 하면 아들이에요. 또 바르 하면 또 아들입니다. 그래서 세상 시작을 누구로 시작을 하냐면 이 예슈아로 시작한 걸 우리한테 가르쳐주는 거예요. 아들로 창조하는 거예요. 그렇죠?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 그러시죠. 아버지 안에 내가, 내가 아버지 안에. 근데 이 세상은 하늘이 있는데 뭐 굳이 세상을 창조할 필요 없는데 이 아들에게, 그렇죠? 아들은 뭐예요? 아버지를 그대로 세우는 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들에게 지금 세상을 뚝 떼어서 아들한테 맡겨놓으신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 창조를 아들로 시작하는 거예요. 베레시트하고 바라가 맨 처음에 들어가죠. 바르 그러죠. 그렇죠? 베레시트 그러죠. 베레시트.
제일 첫 글자가 바로 아들입니다. 그래서 아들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이 아들이 바라 창조했다. 그래서 제일 첫 번째 하시는 일이 뭐냐? 먼저 내가 여호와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피조물이 아니고 너희들을 창조한 창조주다. 이걸 얘기해 주십니다. 그래서 첫째 날은 그 다음에 우리를 깨우치시죠. 너희가 혼돈과 공허와 어둠 가운데 있다. 이걸 깨우쳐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이 빛, 한 줄기 빛으로 이 땅에 내려오신 분, 이 빛을 받아들이지 않으면은 죽을 수밖에 없다. 이걸 알려줍니다. 종착점은 뭐야? 육신의 종착점은 누구나 피할 수가 없습니다. 죽음의 죽음. 죽으면 다 끝나는 거예요. 아무것도 가져갈 수 없습니다. 빈손 들고 왔다 빈손 들고 가는 거예요. 그것을 하나님께서 빛을 받아들이면 너희가 영원히 산다는 거예요. 영원히. 영생을 산다. 영생. 그러니까 여기서 요때 죽을 거지만은 여기서 이 빛을 받아들여서 영원히 살아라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건 빛과 내가 하나 되는 날이에요. 빛을 내가 영접해서 이 빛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내 안에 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몸을 내 몸이 성전인 줄 알지 못하냐 그러죠. 그래서 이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 성전으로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과 내가 하나 되는 거예요. 첫째 날은 너무나 중요하죠. 먼저는 내가 여호와가 창조주이심을 내가 깨닫고 내가 어둠 가운데 있기 때문에 내가 주님을 보면 바로 소멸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는 내 이 소멸되는 육신의 삶을 버리고 빛을 받아서 빛으로 살겠다 하는 날이 욤 에카드, 첫째 날, 첫째 날, 하나 되는 날. 누구와? 바브로 오신 예수와 하나 되는 날이야. 한 줄기 빛으로 오신 분, 하늘에서 이 땅 가운데로 내려오신 분. 첫째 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심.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을 보낸 후에 여호와께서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애굽으로 돌아갈게 하여 홍해 광야길로 인도하신다. 일행이 숙곳을 지나 에담에 진을 치고 여호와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백성들을 보호하신다. 한편 마음이 완악해진 바로는 애굽의 모든 군대를 동원해 이스라엘 백성을 추격한다. 베샬라크 그러면 뭐예요? 보냄 안에 있으라 이런 뜻입니다.
샬라크는 보내다, 보냄받은 자, 베샬라크, 샬라크. 출애굽기 13장 17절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주님께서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애굽으로 돌아갈 것을 염려하심으로 백성들을 홍해 광야 길로 인도하신다. 광야는 뭐예요? 훈련의 장소입니다. 광야. 미드바르 그러죠. 말씀으로부터 바 미드바르. 미드바르 그래. 광야. 다바르 말씀, 말씀. 멤 몸으로부터, 말씀으로부터. 즉 말씀으로 사는 삶을 지금 훈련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말씀으로 사는 삶을 살기 위해서. 베샬라크 보냄받았다. 어? 샬라크 그러면 보내다요. 샬라크. 하나님의 형상의 훈련을 사는, 하나님의 형상을 훈련해서 삶을 사는, 형상을 훈련하는 삶을 얘기합니다. 베이트는 뭐뭐 안에죠. 뭐뭐 안에. 베샬라크. 베이트는 뭐뭐 안에. 신, 하나님 형상, 라메드, 훈련, 그렇죠? 훈련, 이거는 삶, 생명을 얘기합니다. 이 삶은 뭐예요? 내 자아가 빠진 삶을 얘기하죠. 하나님의 형상을 훈련하는 삶, 생명으로 살게 하시는 것. 재창조의 시작이다. 새로운 시작이다. 바로 뭐예요? 새로운 시작이다. 새로운 시작. 새로운 삶을 얘기해요. 육신의 삶을 죽고 부활 생명으로 거듭난 새로운 삶을 얘기합니다. 샬라크 보내다, 사도의 어원이다. 요한복음 6장 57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이게 샬라크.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산다. 영 죽을 생명이지만 너희가 나를 먹는 그 사람도 이제 어떻게 영원히 사는 삶을 살 것이다. 보낸 자 하나님, 보냄받은 자는 보낸 자의 뜻대로 행한다. 바로 뜻대로, 하나님 뜻대로. 그렇죠? 자, 바로의 뜻대로 하면 뭐예요? 육신의 삶의 뜻, 내 뜻대로 살던 삶을 얘기하는, 이제는 어떻게 해야 돼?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삶으로 옮겨졌다는 거예요. 내 뜻대로 사는 삶은 이 밑으로 다 빠지고, 이제 어떻게? 하나님으로 사는 삶의 시작이다.
애굽으로 돌아갈까? 현재 이스라엘의 상태. 내버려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전쟁하면 죽을 것 같은 사망 권세에 잡혀있다. 430년의 노예 신분, 노예 근성이 그대로 남아있어 여호와를 믿을 만한 믿음이 아직 없다. 우리가 주님을 영접한 후 핍박을 받으면 돌 흔들려 후회하며 세상으로 돌아가는 것과 같다. 그렇죠? 자, 애굽의 최고점 바로의 군대가 오는 거죠. 그렇죠? 세상에서 가장 강한 군대를 끌고 오는 거야. 그러니까 뭐야? 맨날 노예만 그 밑에서 노예 생활하다가 쟤들이 칼 들고 쫓아오니까 이제 나는 죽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죠? 아직까지는 육신의 뜻을 다 버리지 못하고 습성이 젖어 있다. 습성. 어렸을 때부터 나만 위해서 살던 삶의 습성이 돼서 이것이 저절로 그냥 나오는 거야. 두려운 마음. 아직 하나님이 완전히 자리 잡지 못한 거죠. 광야, 미드바르, 그렇죠? 아까 얘기했죠? 미드바르. 다바르, 말씀. 말하다, 말씀, 진리가 있는 곳, 몸으로부터 또는 장소를 얘기해요. 장소. 즉, 말씀이 있는 장소를 얘기해요. 뭐냐 하면은, 이 광야는 말씀으로밖에 통과를 못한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냥 뜨거운 햇빛이 그냥 내리치는데, 그냥 있으면 그냥 막 더워서 그냥 막 죽는 거죠. 막 헐떡헐떡. 그리고 밤에는 추워서 그냥 얼어 죽어, 얼어 죽어. 이 광야는 그런 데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옷을 저당 잡혀도 겉옷은 밤에 돌려줘라 이렇게 돼요. 왜? 그 옷을 저당 잡혔는데 그 추위를 가릴 것이 없잖아요. 집도 없고 그런 사람들 그냥 막 이렇게 그 뭐라고 그럴까? 개를 나그네 이런 사람들은 뭐 정착할 수 있는 곳이 없어. 그 따뜻한 걸로 보호해야 되는데 그걸 내가 저당 잡혔기 때문에 밤에 얼어 죽을까봐 다시 돌려줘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말하다, 다바르, 말씀, 진리가 있는 곳이다. 말씀을 진리라고 그러고 예수라고 그럽니다. 예수라고 그러죠. 언약의 장소고 약혼 장소고 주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다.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삼고 가르치신 곳, 말씀으로 사는 곳, 즉 말씀 아니면 살 수 없는 곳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이 백성 삼았다. 암 백성인데, 그렇죠? 하나님의 관점의 진리를 얘기합니다.
하나님 관점의 진리로 사는 자들을 얘기한다. 하나님 관점으로 사역하는 자들. 하나님 말씀으로 한 비전을 갖고 하나라는 거죠. 하나의 하나. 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기 때문에 모두가 똑같아. 나도 하나님의 말씀, 저 사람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고 모두. 하나님의 말씀이 법인 세상을 얘기해요. 지난주 보고 주간 주님께서 모세에게 바로에게 들어오라 하신다. 바로 안에서 역사하셔서 바로가 여호와께 예배드리러 가라고 이스라엘을 보내게 하신다. 바로로 하여금 여호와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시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이스라엘을 보호하시며 인도하시지만 이스라엘은 애굽의 열재앙, 불기둥, 구름기둥 기적을 보고도 이스라엘을 추격해온 애굽 마병을 보고 두려워한다. 두려움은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것으로 죄다. 노예의 근성이 몸에 배었다. 아는 것이 노예 생활밖에 없다. 습관된 노예 생활이 발목을 잡는다. 죽을 것만 같은 사망 권세에 잡혀있는 것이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10장 2절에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하는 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하는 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자, 두려워하는 자가 똑같이 불못에 던져지죠. 그러니까 두려워하는 것이 점술과 우상, 거짓말하는 것 다 똑같은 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워하는 것은 주님을 못 믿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그 과정을 거쳐야 되지만, 그래서 주님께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나라 그러죠. 단번에 바뀔 수는 없지만 말씀을 먹고 계속 조금씩 조금씩 바뀌어가요. 이런 이스라엘을 주님께서 군대라고 하신다. 전쟁을 예고하신다. 악과의 전쟁이죠. 지금 나열한 것들과 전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쟁을 이기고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거예요. 지금 왜 할 수 있는 게 노예 생활밖에 없어. 칼질지도 모르고 노예 생활만 430년 동안 하는데 뭐 할 줄 아는 게 있겠어요. 이 전쟁은 너는 할 수 없다. 내가 한다. 나만 믿어라 하는 것이다. 그렇죠? 내 안에 자 바로가 내가 할 수 있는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고 죽어질 때 주님께서 일을 하시는 것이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침례를 행하시고 옛 자아의 생명을 죽이고 새로운 영생의 삶, 부활 생명을 주시고 아들의 생명으로 영원한 생명을 살게 하시는 것이다. 그러니까 바다를 향하여 손을 내밀어 그러죠. 그 얌은 요 얌인데 지금 바다를 향하여 지팡이를 내밀매 물이 갈라지는 거예요. 이 마임, 이 진리, 이 물이 갈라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으로, 그렇죠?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이 가운데 있어요. 이것은 뭐냐면 윗물을 얘기하는 거예요. 흐르는 물을 얘기해요. 그렇죠? 열려 있잖아요. 열린 물. 흐르는 물, 흘러내려오는 걸 얘기해요. 이 맴은 뭐예요? 땅의 진리를 얘기해요. 이것은 뭐예요? 갇힌 진리를 얘기해요. 육신의 것을 얘기하는 거고, 이건 하늘의 것을 얘기하는 거고, 영생을 얘기한다면 이건 죽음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것을 갈라서 이걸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선택할 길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마임, 물, 하늘의 진리와 땅의 진리를 보여주시는, 다시 하나로 합쳐진 죽음으로 끝이 나. 애굽의 죽음, 육신의 죽음. 갈라졌다가 다시 하나로 되죠. 그래서 이 안에서 내 육신의 삶은 다 죽고, 애굽은 다 죽어버리고, 세상의 것은 다 죽어버리고, 이제 하늘의 삶을 시작하러 나가는. 이럴 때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을 향한 소망이 찬양과 감사로 노래하게 되는 것이다. 하나님의 사랑에 너무 감사해서 사랑으로 기쁨으로 노래를 올려드리는 것이다. 여태까지는 내 뜻, 내 판단으로 내 말하던 입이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는 입으로 바뀌는, 그렇죠? 미리암이 소고를 치고 툭, 따당, 툭, 땅 치고 기뻐, 즐거워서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는 거예요. 노래하면서. 그렇잖아요. 얼마나 기뻐요. 430년 동안 노예 생활만 하던 그 이스라엘이 지금 홍해 바다를 건너오고 그 안에 애굽, 그것들이 다 물속에 잠겨서 죽어버렸으니까 얼마나 기뻐. 그 구원을 보고 너무 기쁜 거야. 그래도 내 옛자는 고난과 역경이 닥치면 여전히 불평과 불만을 토로하지만 주님은 여전히 은혜와 사랑으로 하늘로부터 만나를 공급해 주시고 반석으로부터 물을 공급해 주신다. 이 광야의 훈련을 통하여서 이기는 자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는 것이다. 그러나 대적들은 여전히 곳곳에 숨어있다. 하나님께로 가지 못하도록 발목을 잡는 것이다. 이런 아말렉을 주님께서 없애셔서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시겠다 약속하신다. 모세가 애굽을 나올 때 순수하게 이스라엘 백성만 데리고 온 게 아니죠. 허다한 잡족들이 같이 섞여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 지팡이를 뱀이 되게 하고 뱀을 지팡이 되게 할 때 그 마술사들 있죠. 그 마술사들도 여기 따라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섞여서, 잡족들이 섞여서 불평을 심어놓는 거예요. 막 불평하고 해갖고 이것이 전염되고 막 해가지고 이스라엘의 오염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불평을 함으로써 인해서 불뱀이나 막 다 물어버리죠. 출애굽기 13장 99절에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갖고 숙곳을 떠나 에담에 장막을 치고 여호와께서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고 백성을 보호하신다. 요셉 모아서 하나 되게 번성하는 자, 열방을 하나로 모아서 이스라엘과 하나 되게 하는 자가 요셉이에요. 요셉. 담장을 넘는다는 것은 이 열방으로 퍼져나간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모아서 하나 되게, 이 열방을 모아서 하나 되게 한다. 이스라엘과 하나 되게 한다. 그래서 이 열방과 이스라엘이 하나 될 때 비로소 하나의 나라가 시작되는 겁니다. 뼈 애잼, 강한 힘, 본질이다, 본질. 우리의 본질이 뼈로 딱 구성이 되는 거예요. 거기에 살을 입히고 피를 통하게 한 거죠. 강함, 힘, 본질로 요셉의 힘, 본질을 가져간다. 광야, 미드바르, 말씀, 진리가 있는 곳, 언약 장소, 임재가 있는 곳, 말하다, 다바르, 주께서 이스라엘을 백성 삼고 가르친 곳, 육신의 것은 살지 못하고 말씀으로 사는 곳, 낮에는 뜨거워 통과 못하고 밤에는 추워 통과 못하는 곳으로, 낮엔 구름기둥으로 시원하게, 밤엔 불기둥으로 따뜻하게, 마치 상자 안에 넣어 냉난방으로 보호해 인도하신 것이다. 자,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싸죠. 이 강렬한 햇빛을 구름으로 막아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아난 하면 덮다, 숨기다 이런 뜻이고, 불은 뭐예요? 애쉬. 그래서 여호와의 본 이름을 얘기합니다. 열정, 사랑, 소멸하시는 하나님, 질투의 하나님이라고 그러죠. 주님이 아닌 것들은 다 태워버립니다. 그러나 이 추위, 사방에서 오는 추위를 이렇게 불로 둘러싸서 막아주는 거예요. 보호하는 거죠. 우리 지금 난방 틀어놓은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보호하다, 낯잘 하면 구하다 이런 뜻이니까 그 덮고 둘러싸서 이렇게 구해내는 거죠. 기둥 아무도 서다. 기둥은 보살피다 이런 뜻이 있어요. 암탉이 알을 품듯이 사랑으로 싸서 보호하시는 거죠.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두 팔 벌리고 기다리셔. 돌아오게. 그러니까 너희는 가서 제자 삼아라. 그죠? 그 사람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시는 거예요. 두 팔 벌리고. 그래서 알곡들을 다 불러 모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때가 되면 알곡은 추수해드리고 가라지는 다 태워버려요. 출애굽기 14장 2절 바다와 믹돌 사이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한다. 바다, 죽음을 뜻한다. 믹돌, 큰 높은 망대 타워 얘기한다. 비하히롯, 동굴 입구를 얘기하는데 피하면 폐가 들어가 있어요. 폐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의 문제로 내 말 하든 내 말을 할 것이냐, 하나님 말을 할 것이냐, 이 문제를 얘기한다. 바알스폰, 바알의 제단 앞에 그런 판이 그래서 얼굴 면전을 얘기해요. 대적하다, 맞서서 진을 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사방이 애굽에 포위된 상태로 도관에 갇힌 쥐와 같은 퇴로 없는 곳을 얘기한다. 뒤는 바다고, 하나님이 하나님만 찾을 수 없는 곳으로 지금 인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그 노예의 습성에서 지금 탈출시키는 그 과정이에요. 애굽은 쳐들어오는데 여기는 뭐예요? 그냥 바다야. 바다. 어디 도망갈 데가 없어. 일리밖에 갈 데가 없어. 그런데 여기는 병장기 갑옷 입고 막 칼 들고 쫓아오는데 여기는 맨발바닥에 아무것도 없어. 그러니까 이제 죽었구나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바라볼 분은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 그렇게 우리의 그 노예 근성을 뿌리 뽑으시는 거예요. 계속. 계속.
그래서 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야 되니까. 노예 근성, 내 생각, 내 판단하던 것들을 다 제거하려면 어떻게 돼? 죽음으로 몰아넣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나는 할 수 없습니다 하고 항복하게 만들어요. 주님 살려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우리는 뭐예요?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고 주님 하십시오 할 때 주님이 역사하는 거지. 내가 힘써 다 하면은 주님이 하실 게 없어. 그렇죠? 내가 하고 있는데 뭐하러 와서 내가 그거 내가 해줄게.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우리 자식 키울 때도 똑같아요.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우리 방향 제시를 해주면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의 삶으로 지금 인도하시는 그 과정을 얘기하는 거예요. 애굽에 꺼내와서 이 애굽의 그 습성, 내 자아의 습성들을 내려놔야 되는데 그냥은 안 빠지거든요. 그러니까 죽음으로 몰아넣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앞에서 항복할 때 이제 주님이 역사하기 시작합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은 둘째 날, 내일 또 뵙겠습니다.